모태솔로 vs 연애 경험 많고 여사친 많은 남자.
음, 그 그래도 근데 전인 것 같아요. 전 여사친은 좀 싫어.
음, 예, 그럼 모태솔로가 낫다? 손 잡아도 돼?
아, 모쏠이 난 것 같아.
불 꺼도 돼?
그 연애 안 하면 안 돼요.
<laughs> 아니, 불은 왜 끄냐고요?
내가 잘 알려주면 돼.
전기세 아끼려고요. 아, 잠깐 물 좀 갖다 드릴게요. 물 좀.
아, 네네.
예.
안녕하세요. 안녕.
잠깐 검수 뭐야?
살짝 큐티 섹시미 이런 느낌으로 와봤습니다.
아, 큐티 섹시 스타일 바꿨나 본데?
아, 살짝?
왜? 민규한테 안 먹혀서?
원래는 그 무슨 소리예요. 안 먹기다녀.
<laughs> 어?
전 살면서 누군가한테 고백이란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.
아니, 발끈하시는 것 같은데 방금?
아니, 오자마자 무슨 딜러 준비를 이렇게 많이 하고 오셨나?
<laughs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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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왜 원래 게스트 푸대접이다.
아, 또 시작이네. 아, 진짜 못 가.
아니, 이거 맹물만 주는 게 어딨어.
아, 뭐 마시고 싶은데?
아, 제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어. 아, 잠깐만.
없어요?
와, 나 근데 너 타이밍 좋았다.
어?
어떤 팬분이 보내주셨어요. 여기 회사 여기 좋은 거라고 술깨 스틱. 아니 근데 아직까지 취했다고?
음.
근데 오늘은 안 마셔?
뭐야?
왜 나는 안 되고 걔는 되는 거야?
아, 오빠 저랑 술 먹고 싶어요?
<laughs>
오빠 제 껌스 보고 반했구나.
술을 마시는 것보다 이제 걔랑은 술 마시는데 이제 나는 안 마신다고 하니까 약간 <laughs> 어, 갑자기 기분 좋아졌다.
마셔줄 수 있지.
<laughs> 어, 나쁘지 않은데? 잠깐 봤는데 뭐 flirting 얘기 그 하더라고 갬방에서. 아, 근데 잘하는데 방금 이렇게 한번 딱 많이 뛰면서 <laughs> 어, flirting 잘하는 것 같은데?
아. 아, 이거, 이거는 flirting이라 할 수 없는데, 이 정도는.
아, 어, 아, 그 정도가 아니라고?
네, 여기 안 만졌잖아.
아, <laughs> 아니, 아니.
왜 기겁을 하세요?
여기는 허벅지 쪽은 근데 좀 빡세지 근데.
연애 몇 번 해봤어요?
아하이씨. 아니 몇 번 해봤을 것 같아.
오.
아, 채팅창 저거 다 그거고.
아, 근데 한 번은 그 제가 아는 거야.
아씨.
아! 혹시 핸드폰 비밀번호가 뭐예요?
음. 아이씨, 공팔이삼은 아니야. 공팔이일인가 이삼인가.
아직도 기억하고 있어.
<laughs> 아니 뭔 소리야.
아직도?
좀 그래도 경험이 풍부한 편이라 생각해. 왜냐면 이제 또 이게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, 음,
농도. 음, 농도가 짙긴 한 것 같아요.
약간 그런 게 좀 주...
아직도.
<laughs> 넌 몇 번 해봤는데? 음.
저는 뭐 어마무시하죠.
아, 어마무시하다.
세 번? 웃어요?
<laughs> 아, 근데 연애를 좀 하기 힘든 스타일인 것 같아.
근데 오빠가 어떻게 알아요? 제가 연애하기 힘든 스타일인지?
연애하기까지가 힘들 것 같아. 그게 어?
저랑 연애 안 해봤잖아요.
한번 해볼까?
<laughs> 뭐죠?
<laughs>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딱. 자, 첫인상 월드컵.
<laughs> 뭐야 이거?
예, 아유, 학교 얘기 나온 게 그냥 바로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예요.
아, 돼지 대 돼지네. <laughs> 아, 잠깐만.
<laughs> 어, 나는 상윤.
<laughs> 나는 상윤. 왜냐하면 처음에 바로 말을 못 놨고 여기는 바로 말을 놨고.
오, 아, 이분 아, 이분, 이분.
어? 윤종 씨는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.
네. 아, 그래요? 혹시 키가 어떻게 돼, 너?
육십오.
아, 백육십오.
오빠는요?
나 백칠십육.
어? 일어나봐요.
아, 아이고.
오! 오! 크네?
아, 왜 그래?
인정.
나 좀 크다니까.
오. 저 생각보다 크죠?
어, 정윤정 나는 상윤.
상윤아 가자!
어, 아, 나는 상윤? 좀 강적.
아, 굉장히 내가 미안한 친구인데 인상적으로는 내가 좀 그래도 이상형의 상윤이보다 훨씬 근접해.
음.
좀 근접한 편.
어, 아, 이상형? 어. 아, 이상형 뭔데?
나 안경이 잘 어울리나.
아, 진짜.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
저도 안경 가지고 다녀요.
어, 진짜?
네, 안경 가지고 왔어요.
오. 아, 잘 어울리네, 안경이.
나 안경 좋아해요.
어. 아, 잠깐만. 선생님 느낌 나는데?
학생.
<laughs>
학생 오늘 숙제했어 안 했어?
안 했어요. 벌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혼내줘야겠다. 엉덩이 딱 대.
<laughs>
선생님 엉덩이만 때려.
저 엉덩이 큰데요.
오히려 좋아.
<laughs>
찰싹 소리 잘 나겠구만.
한번 이제 피피티 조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석촌호수남님 별풍선
오.
여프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가보도록 할게요,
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좀 붙어야겠네요.
여러분들.
저희가 잘 안 나오니까.
그니까 예.
네.
<clears throat> 아니요, 좋은데요?
왜, 왜요? 싫어요? 아, 향수 좀 뿌리고 올 걸 그랬나?
어, 뿌린 거 아니었어?
아, 저는 향수 안 뿌리거든요.
어, 오케이.
저 살냄새 진짜 좋거든요.
아, 잠깐만. 냄새 난다. 술 냄새. <laughs> 아, 어제 토한 냄새 난다.
아, 아직도 나?
어.
아.
내 건가 이거?
제 건데요?
아, 놀래요.
아, 제 거 아니네요. <laughs>
어, 뭐야. 아, 이미 내게 너 거라는 마인드야, 뭐야?
오빠 비번 바꿀 때 됐잖아요.
<laughs> 아, 내가 볼때 자존감이 진짜 높은 것 같은데?
구오일이이공 어때요? 좋지 않아. 연애에서만 좀 낮은 것 같긴 해.
어, 연애에서는 낮았다고?
딴 거는 좀 높거든. 완전 낮아요.
아, 좋아하면 막 다 퍼줘?
저는, 저는 제가 잡으려고 집 앞에서 네 시간을 기다린 적 있어요.
어. 어?
밖에서.
네 시간?
네. 그 제가 좋아하면은 다 잡기 위해서
<laughs> 너도 씨. 아, 그래서 맞춰줘, 그래서?
<laughs> 좋아하니까 뭐 어쩔 수 없어.
와, 아, 잠깐만. 아, 호감형으로 바뀌었다, 완전.
아니, 사랑은 어쩔 수 없어요.
아, 원래는 나도 약간 만나고 싶으면 난 추앙해주는. <laughs>
<laughs> 나 완전 추앙하긴 해.
아, 추앙해줘?
네.
아, 진짜?
네. 제 미래 남친은 조심해야 돼요. 걸리면 바로 결혼이야.
<laughs>
전 연애 이런 거 시간 쏟기 싫어요. 바로 결혼으로 간다.
내가 딱 스물두 살, 이십 대 초반에 딱 이 마인드였거든요?
어.
첫 번째 만난 사람 무조건 결혼해야지.
그래서 결혼을 왜 못했나요, 그분과?
<laughs>
어, 울지 말고. 어.
자, 밸런스 게임. 겨울철 보일러 이십 도에 맞추는 남자 vs 겨울철 보일러 삼십 도 유지하는 남자.
저 이십 도.
어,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?
차라리.
아, 역시.
그, 아, 숨 막혀 너무 보일러 틀면은 거기, 거기 보면은
그치, 그치, 그치. 좋아, 좋아. 그래서 안 켰어, 오늘. 너무 좋지?
아, 아니요, 그 이미 소문 듣고 저 따뜻하게 입고 왔잖아요. 네, 이미 두꺼운 거 입고 왔어요.
<laughs> 자, 분리수거 안 하면 강하게 잔소리하는 남자 vs 청소 개념이 없는 남자. 그러니까 막 이거야.
와.
아니, 야, 그걸 라벨 떼고 해야지. 왜 그걸 따로따로 분리하는데 왜 거기 놔둬? 아, 음식물 먹어서 바로바로 치워야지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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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비위가.
아니 내 얘기는 아니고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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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.
청소 개념 아예 없는 남자. 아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.
그러면 난 전.
아 차라리 분리.
어, 차라리 잔소리 하면서라도 그냥 어떻게든 하는 게 낫지.
아 어.
집이 쓰레기장 되는 건 원치 않아.
어 잠깐만요. 모태솔로 vs 연애 경험 많고 여사친 많은 남자.
아!
어 여, 여프야 손 잡아도 돼?
아!
<laughs>
아! 저 그래도 근데 전인 것 같아요. 전 여사친은 좀 싫어.
음, 음.
왜냐하면 내 남자친구는 믿어도 그 여사친들 못 믿겠어.
오 근데 이 마인드 진짜 많더라 여자분들이.
응. 여친 있는 친구한테는 거리를 두는 게 여사친이에요. 근데 막 굳이 아 뭐해 너 연애하더니 나한테 식었다 연락 안 하고.
<laughs> 어 잠깐.
아 좀 왜 여자친구랑만 롤하고 그래? 나랑 같이 듀오 데이트 해야지.
어 잠깐. 아이씨.
죽여버릴 거예요 저는 가서.
죽여버릴 거야 지금.
네. 아 전
근데 어, 연기 잘한다. 오케이 그럼 모태솔로가 낫다.
응.
손 잡아도 돼?
아 모쏠이 난 것 같아.
불 꺼도 돼?
근데 연애 안 하면 안 돼요.
<laughs> 아니 불은 왜 끄냐고요?
내가 잘 알려주면 돼.
전기세 아끼려고요. 근데 뭐 먹을래?
어? 시켜줘요? 아니 에코 비제이라 가지고 아무것도 안 주는 줄.
아 <laughs>
네. 아 에코 비제이라고 들어가지고 그냥 이거
밑반찬 먹는 편인가?
밑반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네.
그럼 없애야겠다.
없애야겠다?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있 그러니까 없으면 안 먹잖아.
아, 그렇긴 하네.
<laughs> 아니 깍두기 먹어?
없애버리네. 절감을 하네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깍 아니 깍두기 먹어?
와. 아, 먹죠 있으면.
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.
이렇게 의사결정이 없는 주문은 처음 봐요.
<laughs> 아니 뭐 뭐 필요했는데.
에? 저요? 뭐 알아서 뭐 잘 시켰겠지?
어. 어, 아니 말을 하지 그러면.
물어보지!
<laughs> 아니 아니.
좀 더 딥하게 물어보지!
일단 밥을 좀 먹을까 그러면 이제?
어? 벌써 왔어요?
아 술상 편하지. 아 왜 그래?
아 진짜 오빠, 아, 나 술 먹으려고.
와 김민교도 되고 나는 안 된다고?
나 술 먹으면 데려다 줘야 되는데.
어? 에이.
예?
아니 그 정도라고? 아 데려다 주는 건 좀 그런데? 데려다 줄 사람을 불러줄 수는 있어.
아니요.
<laughs> 아 예?
아니요.
아니 그냥 택시 불러주면 되는 거 아니야 택시?
아 그치, 그분도 사람이긴 하죠.
<laughs> 그니까.
기사님도. 기사님도 닌겐이긴 하니까.
뒤로 뒤로 와봐 뒤로. 이거 이거 일단 마시고 있어.
오, 그래도 제로 콜라는 있네요.
아 진짜 왜 그래?
아, 진짜 진짜 뭐 없, 없을 줄 알았어요 여기.
그 다 아 다 여론몰이에 당한 거라니까. 아이 아이.
이 스크루지 비제이 분한테 이런 걸 받으면 이거 나한테 flirting 아니야?
스크래치 bj 아니고. <laughs> 아니 아니.
아 앵지님 안 줬어요?
그래 너한테만 준 거야.
나한테만?
그래 원래 잘 안 줘. 야, 너는 그 어떤 스타일? 막 음식이 여기 있어. 딱 맞게 시켜야 된다는 주의 아니면 좀 넉넉하게 시켜야 된다는 주의야?
저는 뭐 방송 아니면 상관없는데 방송이면 그래도 좀 명분상 시켜줘야죠.
어... 아... 탈락 탈락. <laughs> 아니야. 가이 가이 잠시만. 아니 뭐 막.
어, 좀 뭐 많은데? 순대. 리뷰 이벤트? 아니야. 공깃밥. 그 해장국. 어?
어, 음, 어, 이거 이게 여기 안에 고기 있는 거죠?
아니 여러분들 진짜 숨겨준 게 없고 저 그러니까 국밥보다 그 순대가 땡겨서 순대를 시킨 건데.
배트장여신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?
경민이 형도 참 짓궂어 공기밥이랑 국 하나 더 있으면서.
아, 아 이거 잠깐만, 새로운 룰 생겨. 같은 메뉴를 먹어야 되는 건가?
아니, 그건 아닌데.
예. 아, 뭐 메뉴표?
빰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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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아 그래. 아, 아 영수증 파.
얼큰 해장국 만 원, 볼살수육 일단 만 원, 순대 팔천 원.
왜 이게 왜?
만, 만 팔천 원. 얘, 얘는 싸긴 하네.
어, 그러니까 저는 이거 예.
인정. 아, 얘는 또 싸네.
아유 감사합니다. 개같이 살았다 씨.
아, 아쉽다.
<laughs>
그저께 여푸 아잉 물결표 민교야 경민오빠 술먹방 끝나고 데리러 올 거지?
아 잠깐만, 이거 오장갈래 하네 나랑 김민교 사이?
그 약속에 대해서 물어봐야 되나?
난 아까도 누누이 말했다. 세컨라도 좋다고. <laughs>
저 오늘 이후로 모든 합방에서 다 술... 아, 오빠 이거 이건 장난해요? 아, 이거는 난 이 정도는 아닌데? 술 아끼는 에코 술?
아, 난 어. 아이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.
잠깐만.
아 니가 아까부터 계속 못한다고 하길래. 아 오케이 오케이. 술을 아끼는 게 아니라.
와, 진짜 에코 bj. 와, 이거 봐. 보이세요? 근데 술 잘 먹는 사람들은 이런 애매한 거 먹으면 오히려 되게 이도저도 아니지 않나?
아 난 그런 거 없어.
하긴 나랑 함께 먹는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.
아 영광이다. 어 세컨라도 좋아.
아, 근데 실제로
두 번째라도 좋아.
여자친구가 아직 이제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시그널로 자기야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갈래?
음. 음.
이러면 어떡할 거예요?
가.
네.
일단 점검을 해.
무슨 점검을?
아니 그냥 사랑 확인.
아니 뭐 도시가스 뭐, 뭐 하는 거예요?
사, 어. <laughs>
뭔 점검을 해?
나 확인을 하고 <laughs> 그럼 집에 가겠지 잘 때.
네. 왜? 최악인데? 차라리 처음 거절이 낫다. 근데 저는 음 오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 잘래? 그러면 일단 너네 집에 스킨 로션이랑 뭐 바디워시랑 뭐 이런 거 다 있어? 없어. 미안. 찐따 둘이 센 척한다는데? 우리도 뭐 한때 그런 합은 좋았긴 해. 씨케이 합.
아 인정.
어, 왜, 왜 웃어요?
나 근데 상상을 좀 많이 해.
무슨 상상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그렇게 뭐 겁먹을 정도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해. 그냥 막 상상 뭐 이런 거. 음, 음, 음. 막자 막자.
어, 어 그렇게까지 다 안 따, 저 더 먹을 수는 있어요. 스윗하네. 근데 아, 나 이런 매너 너무 좋아. 더 없죠?
이거 딱 한 한 개 더 있어. 한 병 더.
보통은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깔까가 아니고 더 있어.
<laughs> 한 병 더?
아, 저는 가능. 아, 아, 네, 아까운.
아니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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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, 다음, 아, 아, 나 망각했다. 다음 여자 게스트 때 쓸 거였는데. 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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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아니라니까.
근데 오빠 저 좀 더워요. 술 마시니까.
아 진짜.
어, 빨리 에어컨 틀어줘요.
오케이 알겠어 알겠어. 아 진짜 말을 하지.
문 열어줄게.
<laughs> 뭐야, 에어컨 틀어준다는 줄 알았는데 뭐라고요?
아니 에어컨이 없다고! <laughs> 아니 근데 나도 그러니까 나도 이거 노잼이고 나 이런 컨셉 잡기 싫거든. 근데 진짜라서 그래. 근데 음.
국가가 통제한다? 그냥 내일부터 그냥 롤도 그냥 챔프 바꿔요, 오빠.
음, 음, 음.
미드 에코 한다든지 정글 에코 한다든지. 뭐 롤 할 때 막 아끼진 않죠? 뭐 강타를 아낀다든지 뭐 이런 건 안 하고.
아, 너 그냥 마시지 마. 내 거야.
내 거?
<laughs> 딴딴.
저는 술 많이 마시면 내 거가 될 수도 있는데.
<laughs> 약간 그거 같다. 초등학생이 온라인에서 채팅으로 나 쎄, 나 쎄! 막 이러는 거 같아.
껌 쓰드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잠깐만.
어.
어디 여기저기 찢어져 있는데?
아, 이거는 이렇게 하다가 손톱 때문에. 근데 오빠 자꾸 이렇게 말하면서 벌써 분석했어요? 약간 어디 어디 살짝 찢어져 있는 거.
<laughs> 아, 그냥 빈틈 확인.
이렇게.
어, 빈틈 확인.
아.
볼 수도 있고 그런 거죠.
오빠 왜 나 점검해?
<laughs>
덥다 더워.
어?
에어컨 아쉽다.
아직도 덥다고? 아니, 국밥을 먹지 마 그냥.
이것도 덥다.
<laughs> 아니.
이것도 다 통제당했네.
아니, 통제당한 게 아니라.
아, 가만히 있을게.
<laughs> 아니 아니.
옷이 더워요. 보일러 안 틀어준다는 얘기가 있어서 두껍게 입고 왔어요.
아 근데 아니 너가 근데 날씨에 비해 너무 두껍게 입고 왔어, 맞지?
오빠 패션 알아요?
아, 이게 장난하나. 아, 나 좀 알지 나는 그래도. 아, 안에 뭐 입었는데? <laughs> 아니, 아니 그러니까 티셔츠를 안에 입었냐 물어보는 거. 하, 진짜 말을 못하겠다 진짜.
여기 또 점검하는 거 아니죠?
안에 티셔츠 입었으면 더울 수도 있겠다. 그거 그러려고 한 거지.
아, 근데 아 진짜 체온이 뜨거워요. 원래 술 먹으면은.
<laughs>
아니, 뭐 지구 용사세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로? 아니 저 있어요?
음.
아, 나 많이 먹으려고.
아,
진짜 나 오해해도 돼?
아,
flirting 아무한테나 이렇게 막 안 해요. 이건 flirting 아니에요.
아, 저, 저, 저는 이제 잘 안 당하죠, flirting 이런 건.
안 당해요?
얼마.
진짜로? 아, 지- 아유.
<laughs> 아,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 싸웠어.
네.
굽혀주는 스타일이야? 아니면?
그래도 사랑하면
근데 이게 왜냐면 서로 싸우면 서로 말이 맞다고 생각해서 싸우는 거잖아. 근데 결국 한쪽이 부러져야 돼. 어쩔 수 없이.
그건 맞아.
그치.
둘 다 애매하게 굽히는 게 안 돼. 그럼 둘 다 불만 생겨.
그치. 그러니까 애매하게 휘어지는 것보다 잘 부러지는 게 나아.
어.
<laughs> 앵지 적용 아니고요.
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그래도 다른 것 같긴 해요. 응. 왜, 왜 자꾸 이렇게 힐끗힐끗 봐요?
음,
트위치는 원래 이렇게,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말해요. <laughs> 여기만 보고. 여기는 좀 이렇게 합방이면 우리끼리의 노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
음, 아니지. 모두를 챙겨야지. 여기 한번 봤다, 저기 한번 봤다, 여기 봤다, 저기 봤다, 스타킹 한번 봤다가.
전 근데 합방할 때 일 대일 합방이면은
<laughs>
약간 여자가 어떤 스타일, 어떤 옷 입었을 때가 제일 뭔가 좋아요.
아, 근데 너 옷 잘 입는 것 같아, 너는. 어.
저 제 방 사람들이 옷 못 입는다 그러고.
어, 아, 난 잘 입는 것 같은데?
약간 이런 박시 오버핏을 이해를 못해. 패션 고자들은.
<laughs> 아니, 근데 나 옷 잘 입는 것 같아, 나는.
몰라.
저 오늘도, 오늘 패션 난 진짜 마음에 들어.
저 마음에 들어요?
오늘 좋아.
오늘만?
내일도 노력해볼게.
아, 난, 난 이렇게 좀 어렵게 구는 남자 별로야.
아, 난 무슨 부러운. 사심 담았다가 상처받을까봐. 음.
껌스?
아니 껌사 아니라 그냥 오늘 옷 잘 입는 것 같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그러니까 전체 옷 스타일이 괜찮은 것 같은데? 약간 힙하면서.
아, 저 약간 힙질이 스타일.
랩 좋아하세요? 랩?
랩 좋아하죠. 근데 너무 빡센 건 안 좋아요. 막, 야, 니들은 내가 여기까지 노력해서 올라왔지. Haters. 나 차, 나 벤틀리 차. 어, 나는 여자 매일. 니들이 꼬셔도 안 되지만 난 여자 넘쳐. 막 이런 거 진짜 싫어. 그럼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?
저 예전에 수영이 누나 좋아했어요. 누누누누.
네? 야, 내가 아는 노래가 다.
<laughs> 아, 이 노래를 모르네.
잠깐만. 나는 에스지 워너비.
뭔가 근데 노래가 좋긴 한데 내 그 멜로디가 아니야. 안녕 내 사랑 그대여.
이렇게 부르면 별로긴 해.
<laughs>
안녕 내 사랑이 떠나보내는 게 아니고 조롱하는데? 조롱을 하네. 열받게.
나 브이오에스 면도.
브이오에스 너무 좋아해.
면도를 하다 턱 그치? <laughs> 아니 근데 절대 음감이 뭐야 근데?
노래를 들어요.
응.
그럼 그 그냥 걔 이름대로 들리는 거예요.
걔 이름이 뭐야? 뭐 푸들 뭐 이런 거? 아, 개 아니 아, 개 이름.
예. 아, 좀 개 같긴 하네요, 진짜.
<laughs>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발음이 안 좋아.
와.
그러니까 내가 노래 불러도 대충 그 개가 보여?
네, 근데 본인이 못 맞추실 것 같긴 한데.
면도를 하다. <laughs> 아 근데 재능이 약간 다재다능하다.
근데 그 뭔지 알죠?
뭐
작은 육각형이에요, 저는. 외모도 아, 나쁘진 않은데? 근데 또 역캠들 딱 이제 아프리카 들어가 보면
이쁜 편이지 얼굴.
이쁜 편?
이쁘당.
아, 이쁘당은 좀 별론데?
예쁜 앵.
다시.
예쁜가? <laughs>
예쁜가? 오빠도 그 정도는 아니야.
아 나는 애매하지. 나는 애매하게 해야지.
무슨 소리야, 오빠 잘생겼는데.
<clears throat> 아! 봐봐 여러분들.
응, 구라야.
아이 씨부래.
마셔. 어, 없네?
아 다 마셔 다 마셔. 끄, 끄, 끄.
음, 오늘 좀 잘 봤는데.
너가 오늘 왜 받는 건지 알아?
왜요?
자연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마시니까 이게 자연의 힘이야.
근데 뭐 환경운동가 막 하세요? 어디 단체 가입하셨어요? 뭐 식목일에 나무 심죠.
야 너한테 호감 있나? 어, 왜 재밌지? 맛있지?
아,
술이? 근데 뭐 삼십 대 이제 노련미한테는 뭐 귀엽죠. 음.
와, 여자 합방만 백 명을 넘겠다? 그 중에 여푸 몇 위?
<laughs>
그러니까 본인의 일 등 누구예요?
아니 그냥 말을 못해요. 그냥 나와준 것만 감사한데 제가 뭐 감히 누구랑 뭐 이렇게 평가하고 해?
근데 아까 왜 나는 이상형 월드컵으로 평가시켰는데?
첫인상, 첫인상. 어, 나도 첫인상 뭐 다 얘기해줄 수 있어.
아, 그
첫인상으로 하면.
내 첫인상.
어? 생각보다 예쁘다. 어? 실물이랑 똑같다. 아니 캠이랑 똑같다. 몸매 좋다.
아니, 잠깐만, 어디까지 보면? 아니, 우리 이때 인사만 하지 않았나?
<laughs>
잠깐만, 그 한마디에 모든 걸 다 봤다고?
어?
스캔법이 남다르긴 해요. 왜냐하면 보통 이런 옷 입으면 모르거든. 그걸 꿰뚫고 봐. 뭐가 있어.
이거 근데 뭐야? 자기 뭐 피알이에요?
네.
아, 몸매가 좋다며요.
아니, 그러니까 깨뚫고 본 건 아닌데 뭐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저도 몰라요.
네. 네. 정확했어요, 근데.
아,
예측 정확했습니다. 아, 근데 나 오늘 술 안 먹는다 했는데. 아.
아 그래도 딱 괜찮잖아 근데.
아니, 나 취했어.
아우 좀 쉬다 뭐. <laughs>
아, 플랫폼 휴게소가 다른 휴게소였다니까? 여기?
아 오해, 아 오해.
휴게소가 다들 쉬다 가는 거. 근데 나는, 나는 나만 쉬다 가면 모르겠는데 다들 쉬다 간 건 난 좀, 난 좀 그런, 그런 건 싫긴 해.
아니 아니라니까. 아, 아, 아 어, 아, 아, 그래. 너 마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?
음, 나만 쉬었어야 되는데.
오케이 하긴 했어.
아, 쉬다가 분리수거 시키려고? 야, 너 술 좀 깼지? 야, 너 이제 깼지? 야, 좀 치워.
기놀띵님 별풍선.